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아프신 분들은 아프신 곳에 손을 얹으시고 여러 가지 문제를 가지고 나오신 분들은 가슴에 손을 얹고 함께 믿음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저를 사랑하시어 저를 구원하시고자 당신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치료하심을 믿고 이 시간 손을 얹어 기도하는 당신의 사랑하는 백성들에게 하나님 시간 치료의 광선을 비춰 주시옵소서. 하나님 치료의 광선이 비춰질 때 우리의 병든 육체가 치유되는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당신의 아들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지극히 보배로운 보혈로 저를 감싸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보혈이 저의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덮어질 수 있도록 부어 주시옵소서. 당신의 사랑의 불길이 저의 온몸을 관통하여 제 안에 있어서는 안 되는 모든 것들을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제 몸의 아픈 부위가 당신이 창조하신 그 기능대로 작동할 수 있도록 새롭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당신의 능력의 손으로 이 시간 우리 허리를 만져주셔서 눌린 신경은 자유하게 하시고 협착증과 디스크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경통, 관절염, 통풍은 사라지게 하시고 골다공증이 치유되는 시간 되어줄 수 있도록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신장과 간은 제 기능을 회복하게 하사 간염과 신부전은 사라지게 하시고 우리의 배를 깨끗하게 고쳐주시며 담석으로 어려움 가운데 있는 모든 성도들의 담석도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위염과 위궤양, 췌장염과 식도염 모든 염증은 치유되게 하시며 피부병으로 어려움을 겪는 모든 이들의 피부를 고쳐주셔서 어린아이와 같은 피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천식과 축농증, 비염과 결막염, 갑상선은 사라지게 하시고 눈의 신경과 각막과 동공이 움직여 보는 데 어려움을 당하지 않게 하시며 이명과 어지럼증, 난청은 깨끗하게 치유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막힌 혈관은 회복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고지혈증이 사라지게 하시며 심혈관과 뇌혈관이 고쳐지게 하여 주시고 뇌졸중과 중풍은 아버지 하나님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빈혈이 회복되게 하시고 혈압과 당뇨의 모든 수치가 정상적인 수치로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만드신 몸의 면역력이 살아나 모든 비정상적인 세포는 사멸되게 하시고 암세포는 빠져나가고 암덩어리가 녹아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 만드신 창조의 몸으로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 사랑하는 모든 이에게 단잠을 허락하신다고 말씀하신 하나님, 우리의 불면증을 고쳐주셔서 우리가 단잠을 잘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또 두통과 우울증, 무력증과 치매, 스트레스는 깨끗하게 치유하여 주시며 마음의 병까지 치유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김재영 장로님, 또 아버지 하나님 김양미 권사님, 또 아버지 하나님 우리 박정아 집사님의 그 암을 치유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그 항암의 시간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 암이 사라지게 하시고 또 아버지 완치 판정을 받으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시간 아버지 김순자 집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대장암으로 1월 28일 수술을 앞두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연세가 드셔서 수술하는 것이 위험하고 힘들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김순자 집사님에게 힘을 주셔서 넉넉하게 수술을 견딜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아버지 건강한 모습으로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시며 완치 판정을 받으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수술후에 아버지 회복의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 함께해 주셔서 어려움 없이 섬망 증세 없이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 우리 손성애 집사님의 아들이신 박남희 성도님의 경추종 인대 골화증의 수술이 1월 30일에 있습니다. 하나님, 능력의 손으로 붙들어 주셔서 수술하는 의사의 손길도 주관하여 주셔서 실수하지 않고 수술에 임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깨끗하게 치유되게 하시며 회복하게 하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살아가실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올 때 여러 가지 기도의 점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가슴에 손을 얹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할 때 우리의 힘으로 해결하려고 했던 모든 문제가 더 엉켜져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그런 인생의 문제 앞에 서 있습니다. 하나님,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 말씀하신 주님, 이 시간 우리의 모든 무거운 짐을 주님 앞에 내려놓을 때 주님만이 주실 수 있는 쉼과 평안이 우리의 삶 가운데 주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실타래처럼 얽혀있는 모든 문제가 풀려지는 시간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시며 막혔던 하늘의 문이, 형통의 문이, 복의 문이 열려지는 복된 시간 되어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